이 colloid든 아니면 이제 crystalloid든 간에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수액의 어떤 사용에 있어서 어떤 이렇게 자꾸 논란이 되는 거는 특정 상황에서 어떤 종류의 수액을 사용할 것인가입니다. 물론 뭐 그 결국에는 이제 그 뭐 씨피비라던가 이런 과정에서 그 뭐 체외순환사라던가 아니면 surgeon의 어떤 요청, 그다음에 이제 마취과에서의 이제 마취과 이제 그 이제 의사의 어떤 경험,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이런 결정이 되어야 될 텐데 이게 정해진 건 없습니다. 보통 정해진 거는 이제 기본적인 어떤 이제 그런 그 추세들은 있을지 모르겠지만 정해진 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각자의 어떤 그 경험을 통해서 어, 이 수액을 어떤 상황에서 어떤 수액을 줄지 아니면 어떤 colloid를 줄지는 그런 거는 이제 각자의 그 상황에 따라서 좀 달라지게 될 겁니다. <clears throat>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지만 어떤 기본 이론은 당연히 존재합니다. 그래서 이 계속 말씀을 이 가장 중요한 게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이제 전체 체액량, total body fluid를 이제 인지를 하는 게 상당히 좀 중요하다고 항상 저희 컨퍼런스에서는 말씀을 드리는데 육십 대 사십 대 이십 룰을 꼭 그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전체 체액량이 이제 육십 퍼센트이고 세포 내가 사십 퍼센트, 그 다음에 세포 외가 이제 이십 퍼센트입니다. 이게 보통 이제 삼분의 이, 뭐 삼분의 일, 뭐 이런 식으로 대략 거의 우리 인체는 어떤 구획으로 나눠지게 보통 나눠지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이해를 하시는 게 좋은데 이 세포 외와 이제 세포 내가 있습니다. 전체 total body fluid에서 이 세포 내와 세포 외로 나누게 되는데 이게 뭘로 나뉜다고 하는 거는 어떤 막을 기준으로 나뉘게 됩니다. 두 가지의 막이 있는데 뭐 혈관막과 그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세포 내와 세포 외를 분리하는 이 세포막으로 나눠, 나눠져서 이제 세포 내외로 나뉘게 되고 이 세포 외는 또 두 가지로 나누게 됩니다. 이 혈관, 이 혈관의 이, 이 혈관의 벽, 이 막을 통해서 그다음에 intravascular에 이제 intravascular에 이제 있는 그 성분들과 그다음에 이제 간질구획에 있는 이렇게 이제 나눠지게 되는데 이 간질구획과 이 혈관에 있는 그 성분과 간질구획에 있는 성분은 거의 동일합니다. 이 동일한데 한 가지 차이가 있습니다. 이 혈관막을 이 자유롭게 이제 빠져나가지 못하는 성분이 있는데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보통 이제 알부민입니다. 알부민은 알부민은 분자량이 이제 육만 구천 달톤인데 육만 구천 달톤으로 혈관 혈관 벽 자체를 자유롭게 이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근데 하지만 이 세, 어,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이 알부민이 이제 혈관에 남아서 그 이제 수분을 이제 혈관 쪽에서 이제 그 유지를 시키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하게 되고, 그다음에 세포 외액과 이제 세포 내액에 있어서 이 전해질의 대표 양이온이 있습니다.
이 세포 내는 세포 외는 이제 소듐이고 세포 외는 이제 포타슘입니다. 어, 이, 소, 이 세포 외에는 포타슘이 한 오 정도, 보통 사에서 오 정도가 있고, 이 세포 내에는 포타슘이 백사십 밀리이퀴벌런트, 어, 소듐이 백사십 밀리이퀴벌런트가 이제 세포 외에 있으면서 이 항상 이제 서로 이제 항상성을 이루게 되고, 이 항상성이 어느 이제 뭐 물을 많이 마셨다거나 아니면 탈수가 왔다거나 이런 식으로 어떤 항상성이 이제 이제 변화가 있을 때는 이제 물을 이게 더 섭취를 한다거나 해서 이제 항상 이제 삼투압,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삼투압 자체를 이제 유지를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. 삼투압에서 유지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소듐입니다. 소듐. 어, 소듐과 이제 glucose와 그 다음에 이제 이제 비유엔이 있는데, 여기서 이제 소듐이 이제 같은 이 양이 그, 이 씨엘이 더 붙어서 두 배이기 때문에 곱하기 이를 해서 이 소듐이 더 소듐으로 인해서 이제 그 혈장의 plasma osmolarity를 이제 유지를 합니다. 보통 이백팔십에서 삼백사십까지 보통 이렇게 넓게 이제 이렇게 우리가 하게 되는데, 이 부, 항상 이 내에서 이제 조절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거고, 네, 포타슘은 사십 퍼센트, 그 다음에 세포 외는 이제 이십 퍼센트, 이 토탈 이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게 삼분의 이가 세포 내에 있고 삼분의 일이 이제 세포 외입니다. 근데 그럼 혈관 벽을 기준으로 이제 간질구획과 이제 이쪽이 이제 혈관 이제 intravascular volume인데 이 부분이 나누는데 이 부분만 사분의 삼, 사분의 일입니다. 그래서 이 혈관에 비해서 이제 간질구획 쪽에 이 그 reservoir가 훨씬 더 크게 되고, 그러면 이제 또 혈관도 동맥과 이 정맥으로 나뉠 텐데 동맥이 삼분의 일이고 정맥이 삼분의 이입니다. 그래서 이 항상 이제 육십 대, 사십 대, 이십 대 이제 이런 룰을 가지고 이제 이동을 한다는 거를 꼭 그 좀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고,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왜 이해를 해야 되냐면 우리는 뭐 마취과나 뭐 이런 것처럼 뭐, 뭐 아이씨유에 나가서 그, 그 환자에 대해서 수액을 주입을 할 때 이 체외순환과는 좀 다른 방향을 갈 겁니다. 씨피비의 경우에는 어 상당히 이제 뭐 한꺼번에 이제 많은 양이 이제 어떤 회로의 priming이라던가 이제 이런 걸로 들어가게 되고, 그렇게 되면 이제 이 씨피비라는 게 이제 부종을 더 조장할 수 있는 그런 하나의 또 그 어떤 그 과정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리저, 이 reservoir라는 걸 우리 이게 씨피비에는 있기 때문에 이 항상 이런 체액량에 따라서 이, 이 reservoir로 볼륨이 얼만큼 drain, drain이 돼야지 정상인지에 대한 어떤 기준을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. 이게 만약에 기준이 이 환자는 뭐 최소한 칠백 정도는 이 drain이 돼야 되는데 이 평균적으로 이거보다 낮게 나왔다 아니면 높게 나왔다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그 환자의 볼륨 상태를 이제, 이제 판단을 하고 그 볼륨을 좀 제거를 해주거나 아니면 더, 아니면 더 추가로 어, 주입을 하면서 어, 체외순환을 이제 운용을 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기준 자체를 모르게 되면 이 reservoir가 이천이 나왔건 아니면 뭐, 뭐 오백이 나왔건 간에 이게 어떤 게 drain이 잘 되는지 안 되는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기준을 항상 그 제시를 하고 잡아 놓, 잡아 놓은 다음에 만약에 이천이 나왔, 나와야 되는 환자가 예를 들어 뭐 천오백만 나왔다 그러면 이 오백이 나오질 않은 겁니다. 어떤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텐데 이제 그 원인을 찾아서 왜 이렇게 됐는지를 판단을 하고, 아니면 이제 이렇게 안 된 거는 이제 total body fluid에 대한 계산 자체가 이제 좀 잘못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뭐 유튜브에도 많이 뭐 제 그 커뮤니티 그 컨퍼런스에서도 이런 얘기를 좀 많이 하게 되는데 항상 어떤 기준을 잡아야 됩니다. 우리가 lab, lab도 볼 때 정상값들이 있습니다. 정상값. 이게 기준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근데 이게 만약에 이 정상값에서 뭐 오버가 되고 뭐 밑에 낮게 측정이 되고 이런 것들은 이제 그걸 가지고 기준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판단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기준을 형성을 해, 만들어 놓지 않으면 이건 환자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제 그 기준을 항상 판단을 해서 어 이제 체외순환의 운영을 해야 되고, 만약에 이제 대부분 그렇습니다. 육십 퍼센트의 이제 우리 이제 정상 성인에서 거기에 이제 만약 육십 킬로그램이라고 했을 때 total 이 체액량은 삼십육 리터가 됩니다. 삼십육 리터의 이제 사십 퍼센트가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 어 이제 이십사 리터, 이십사 리터가 어 세포 내액일 거고, 요 두 개를 합한 이 십이 리터가 이제 세포 외액일 겁니다. 십이 리터에서 이제 그 여기 또 그 간질구획과 이거를 또 사분의 삼, 사분의 일로 나누게 되면 뭐 삼 리터, 삼 리터, 여기는 삼 리터고 간질구획은 이제 구 리터가 될 겁니다. 그래서 이런 이제 이런 분포가 분명하게 정해져 있고, 이게 정상적인 상태에서 어느 부분이 더 많이 늘어났냐. 그래서 보시면 이제 sodium 자체가, sodium은 세포 이씨에프의 가장 중요, 그 가장 많은 그 양이온이고, 이거는 간질구획이든 양쪽이 이제 균일하게 이제 이동을 한다고 했습니다. 그럼 normal saline 자체가 만약에 일 리터가 들어간다, 그 혈관을 통해서. 그렇게 되면 사분의 일, 사분의 삼이기 때문에 이백오십 씨씨, 칠백오십 씨씨, 이게 칠백오십이고 여기가 이제 이백오십으로 이렇게 분배가 자연스럽게 그 reservoir의 그 비율, 비율로 인해서 이렇게 나눠지게 될 겁니다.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edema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간질구획의 수분이 이제 증가하는 걸 edema라고 말씀드렸는데, 만약에 이런 상태에서 normal saline을 여기에 주입을 해버리, 혈관에 주입을 해버리게 되면 이 혈관의 용적은 이백오십 씨씨밖에 늘어나지가 않는데, 반면에 이제 간질구획은 칠백오십 씨씨가 늘어나기 때문에 더 부종을 조장하게 되는 경, 경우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에크모 같은, 에크모나 특히 씨피비도 마찬가지고 환자가 에크모의 경우에는 대부분 볼륨이 다 overload 되어 있습니다. 왜냐하면 혈압이 심장 자체가 기능을 잘 못하기 때문에 심장의 기능이 저하되어 있는 사람은 어 이제 부종이 더 심해집니다. 이거 뭐 뒤에서 설명을 드리겠지만, 그러니까 이 부종이 심해진다는 건 간질구획의 볼륨이 올라간다는 소리인데, 이 부종이 심해지고 혈관 이쪽으로 볼륨이 부-, 간질구획 쪽으로 더 shifting 되는 겁니다. 그럼 혈관의 볼륨이 없기 때문에 혈관의 이제 볼륨 자체가 줄어들기 때문에 혈압이 떨어지게 되고, 이제 혈압이 떨어지면서 이제 혈압이 떨어졌다는 압력이라는 뭐 계속 이런 얘기를 말씀을 드릴 텐데, 그러면서 더 이제 소듐을 땡겨오게 됩니다. 그럼 또 물을 먹게 되고, 그러면 이 분획만큼 또 나눠서 이쪽은 또 부종을 더 심하게 되고, 이런 이제 아주 좋지 않은 이런 과정들을 계속해서 악순환을 시키기 때문에 이 에크모라던가 이런 환자에서 부종이 심하다고 판단이 됐으면 이 normal saline을 일단 배제를 하는 게 예, 이게 원칙입니다. 이거는 에크모에서 어, 부종이 되어 있는데 부, 그 혈관 내에 볼륨이 없는 거지 전체 환자의 total body fluid는 이제 증가가 되어 있는 거고, 그렇게 되면 혈관의 볼륨을 더 넣어주는 게 아니라 더 땡겨올 수 있는 어떤 방식을, 어떤 그런 제제를 그 사용을 해야 됩니다. colloid, colloid라던가 이제 알부민이라던가 이런 제제를 통해서 혈관 안에 주입을 하고, 어, 그런 이 oncotic pressure에 의해서 이 수분이 이 interstitial fluid에서 이제 혈관 쪽으로 넘어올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되는 거지, 여기에 normal saline을 뭐 준다고 해서 잠깐은 flow가 늘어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에, 절대 그 뒤에 뭐 몇 분 내에는 다시 이쪽으로 다 빠져서 다시 또 이제 그 볼륨이 없는 혈관의 용적이 없어서 뭐 우리가 알고 있는 cavitation, 뭐, 뭐 chattering effect라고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이제 그, 그 혈-, 혈관 자, 그 카테터 자체가 파르르 파르르 뭐 떨리는 약간 요런 느낌들을 많이 보실 수 있을 텐데, 이런 것들은 뭐 normal saline이나 plasma solution을 뭐 천 씨씨 준다고 그래서 아, 이게 계속 유지가 되고 그러지 않습니다. 그럼 부종을 더 만들기 때문에 이쪽으로 당겨올 수 있는 뭐 알부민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colloid, 뭐 우리가 알고 있는 뭐 Hextend 아니면 Volulyte 뭐 이런 것들을 주입을 해서 자꾸 혈관 쪽으로 볼륨을 당겨와서 부종을 제거를 해야지 환자가 아, 이제 회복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회복이라는 단계는 결국에는 그 다 부, 그런 어떤 질병에 대해서 그 결과물은 대부분 부종, 그 다음에 이제 metabolic 이제 acidosis 뭐 이런 식으로 하다가 결국에는 이제 사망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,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해결해 주지 않으면 이게 해결이 되기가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소변으로 잘 나온다 그러면 괜찮은데, 이 소변이 잘 안 나오는 거는 뭐 자명하기 때문에 cardiac output 자체가 떨어져 있는 환자이기 때문에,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씨알알티, 사용을 하게 되고 아니면 뭐 conventional하게 뭐 hemofiltration을 또 어, 사용을 할 수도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여러 방법을 통해서 중요한 거는 혈관 내 용적은 유지를 하고 그 다음에 자꾸 간질구획에서 볼륨을 땡겨올 수 있는 방향으로 하고 이 땡겨진 볼륨을 아 이제 뭐 씨알알티라던가 아니면 뭐 소변을 통해서 이제 제거를 계속 지속적으로 몇 날 며칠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. 그래야지 환자가 회복이 될, 될 거고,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시고 어, 중요한 거는 이제 여기서는 뭐 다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육십 대, 사십 대, 이십 이런 룰을 가지고 우리 몸의 total body fluid는 구획은 total body fluid가 정해지고 구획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 total body fluid도 육 대 사 대 이 이의 어떤 이 룰을 가지고 이제 변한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, normal saline은 이제 세포 구획에서는 자유롭게 이동을 하고 세포 내외로는 포타슘과 소디움은 자유롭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나트륨 이제 K 뭐 에이티피아제 펌프라는 것들이 있는데 이 펌프라고 하는 거는 뭐 아시겠지만 어떤 여기에서 어디에서 이동이 어렵기 때문에 그 중간에 뭘 이용해서 이동을 시키는 겁니다. 그래서 뭐 우리가 펌프도 마찬가지. 그래서 펌프가 있는 거고 어떤 잘 이동이 쉽지 않기 때문에 그거를 용이하게 해주기 위해서 이제 만든 거 이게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